어? 자바트리 왔나?
자바트리 왔대.
기대된디. <laughs>
아우, 진짜 자바트리. 아.
장도 보고.
<laughs> 편의점장.
응.
왔어, 왔어, 왔어. 조용히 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빨리, 빨리.
오. 두두가 아작내겠다. 진짜.
그렇겠지.
어. 아, 근데 나쁘지 않다. 이런 사이즈. 밑에 견고하게 돼 있어.
그래, 어디 안 쓰러져.
어.
똥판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?
아니, 똥판은 중요하지.
아니, 똥판 중요하겠지. 결국엔 청소 잘하면 돼.
아, 근데 이거 나쁘지 않다, 여기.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있는 거.
이것만의 포인트야. 아, 이런 걸 하지 마, 너. 하지 마.
왜?
하지 마. 망가뜨리지 마.
설마 부러지겠나? 근데 아작하면 <laughs> 등짝 정도로 안 끝나지?
돈색이 집에 잡아들이고 왔어.
너네 밥 먹고 있다는 소문이 났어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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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잠깐만.
어떡해. 엄마가 못해.
아고. 입부터 갖다 댄디. 춘식.
<laughs> 일로 와봐, 싱싱. 일로 와봐, 키키야. 키키. 키키야. 둘리군 소감이 어때요? 너무해요. 너무 좋아요. 야, 너네는 뜯어도 많이 파괴가 안 되는데 두두는 파괴가 돼서 무섭다, 야. 두두야. 아쿠, 아쿠. 아구 잘 잤어, 두두. 아쿠, 두두. 볼 수 있었으니까, 그치? 어, 알았어. 아? 아쿠. 왜 애교 피우면 이거 뜯을 수 있을 줄 알아? 안 돼. 이거는 앉는 거예요. 장난감이 아니라. 안 돼! 안 돼! 아직 안 돼! 안 돼!